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예심찾기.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하루를 이렇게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, 주일마다 예배드리러 가는 길이 너무나 힘듭니다. 저의 배우자가 길을 나설 때면 항상 입에서 좋은 소리를 하지 않습니다. 그 입에서 감사의 말을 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그 마음에 좌정하셔서 감사한 마음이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사물들이 자신의 자신을 불편하게 하고 자기를 위험하게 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버지, 그 마음에 온화함을 주시고 평안, 평강을 주셔서 모든 것을 좋은 쪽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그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. 저 또한 같이 가는 길이 힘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를 이해하지만 그 상황에 제 마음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하루하루가 힘들고 고난의 길이지만 참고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